예. 안녕하십니까. 대단히 반갑습니다. 예. 김천상무 FC 제2대 회장에 취임하게 된 여영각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자랑스러운 김천상무 가족 여러분과 존경하는 김천상무 축구 구단주이신 김충섭 시장님과 배낙호 대표님, 그리고 송언석 국회의원님, 도의원님, 시의장님, 시의원님 비롯하여 박보생 전 시장님 참석은 있는데 김천대 윤옥천 총장님, 교육장 공현주님, 전 조달청장이신 여정희님, 그리고 김천 단체장과 귀빈 여러분을 일일이 소개 못해드린 점 양해해 주시고, 아울러 사랑하는 김천 시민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예, 여러분, 오늘 제 인사를 빛내주시고 김천상무 축구와 후원회를 빛내주시기 위해 바쁜 일정에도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환영과 감사를 드립니다. 예, 우리 김천 시민들은 지난 2021년부터 지금까지 김천상무 FC를 큰 자랑으로 여겨왔으며 프로축구를 보유한 김천 시민들로서 자부심을 항상 느껴왔습니다. 그리고 서울, 부산, 대구 대도시의 네임밸류가 더 이상 높아질 필요가 없지만 대도시와 달리 우리와 같은 김천지방의 중소도시는 프로축구단 연고지가 됨으로써 얻을 수 있는 지역 브랜드 가치와 경제적 효과는 엄청 도움이 된다고 생각됩니다.
김천 시민과 후원해 주신 여러분, 봄의 시작을 알리는 새싹과 같이 3월부터는 모든 경기가 긍정적으로 잘 펼쳐지기를 응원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김천 시민은 이렇게 소중하고 지역의 자랑거리 우리 자산인 김천상무FC가 함께 웃고 환호하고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도록 김천 시민이 힘을 합쳐 뒷받침해서 새롭게 도약하는 김천 상무를 만들어 갑시다! 예, 이러한 차원에서 우리 김천시 후원회가 구심점이 되어 시민과 서포터 역량을 서로 모아서 우리 김천상무 FC를 지원하기 위해 출범하였으며, 초대 회장의 최한동 회장님께서 상무 후원회를 토대를 잘 닦아주시고 잘 운영해 주시어 수고해 주신 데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 또한 회장님을 모시고 부회장으로서 후원회를 이끌어오면서 함께한 우리 부회장님, 이사님 그동안 경험을 살려서 앞으로 김천상무 FC가 든든한 서포터즈가 되도록 후원회를 활성화시키고 감독과 코치 및 선수들과 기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여건을 제공하고 김천상무 후원회가 사명감을 가지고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아울러 이 자리에 지역사회 지도자님과 시민 여러분께서도 우리 상무 FC에 대한 많은 열정과 관심을 기울여 주시고 많은 응원을 보내주실 것을 거듭 부탁드립니다. 제가 2대 회장으로 취임하면서 특별히 우리 후원회가 이 자리를 빌어 부회장님, 이사님께 경의를 표해드리며 우리 김천상무 FC를 사랑해 주시고 후원회에 도움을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예, 아무쪼록 김천시 모두가 힘을 합쳐 김천상무 스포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며 여러분과 응원이 보태진다면 2024년도에는 김천 FC가 영광의 한이와 좋은 성적이 예상됩니다. 끝으로 김천상무 FC 파이팅을 외치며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건성과 김천시민 모두에게 행복을 기원드리면서 이만 취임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 여영각 우리 신임회장님께 다시.